아, 진짜 오믈렛 너무한다 진짜.
어떻게 할 거야? 미찌 대신 제가 사과할게요.
펍지 게이머님 계세요? 펍지 게이머님? 게이머님 계세요?
죄송한데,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도청님. 충전하면서 하실 수 있어요? 그럼 꺼질 것 같은데?
아,
그냥 나중에 와서 하시면 안 돼요?
꺼지면 어쩔 수 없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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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버가 이렇게 불안해.
그냥 해.
델르 안 한대?
오늘따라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
델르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 아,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 미찌?
없으면 어쩔 수 없는 거지 뭘.
그럼 단판 찾고 나서 되나?
몇 번 방송 키냐고? 나도 모르겠다. <coughs> 자꾸 꺼져. 내가 키는 게 아니라 껐다 켰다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걔네들이 자꾸 송출이 안 돼. 얘네들 오믈렛.
나 욕한 줄 알았어.
아 근데 왜?
왜 나 꺼져를 꺼지라고 한 줄 알았어.
응? <clears throat>
잘못 들었어. 랜덤이네?
근데 왜 영어로 돼 있지? 잠깐만 나와봐. 나와봐 잠깐만. 얘들아 나와봐. 지호야 나와.
나?
다 나오라고. 오믈렛으로 안 하면은 이게 오믈렛이 안 돼.
왜 나오라고?
아이패드는 오믈렛밖에 없어. 저기 송출되는 게. 안드로이드는 저 스게더나 그런 거 다 되긴 되는데 렉이 걸려서 저건 못해.
그러면
델레 들어왔나? 델레야 들어올래? 아니 델레 지금 들어와 그럼 빨리. 아까 초대해놨어.
지금 사람 없어?
준비하라고. 지호야, 지호야, 종혁아.
잠시만. 미찌하고 똑같은 옷.
이거는 스게더가 문제가 아니라, 스게더로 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스게더로는 유튜브로 저거 하는 거기 때문에 유튜브가 안 나오면 아무 저지. 요즘 방송 상태가 오믈렛이 좀 안 좋아. 아, 얘네들은 가끔씩 이래. 이랬다 저랬다 그냥.
미찌!
그러니까 얘네들은 오믈렛은 지네들 방향으로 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지.
미찌!
아, 너는 미찌를 몇 번 부르냐.
그럼 폰을 바꿔.
<laughs> 아, 진짜.
그냥 그럴 거면 폰을 바꿔.
아, 원래 아이패드로 하면은 저 스게더는 저거 못해. 스게더로.
미찌 그 정도로 관심이 많아서 그래.
<laughs> 야, 너는 한 번 게임할 때 100번을 불러. 이 이름을 몇 번을 부르는 거야 도대체.
안 부를 때도 있긴 있어.
안 부를 때.
빡게임할 때.
너 다른 사람하고 게임할 때도 나 부르냐?
실수로 그런 적 있었어.
<laughs>
어떤 사람한테 실수로 미찌라고 했어.
아니 입에 달고 하다가, 어?
죄송하다고. 미찌 그 정도로 정이 많다는 거야.
핸드폰으로 하면 렉이 걸리는데 그건 안 되지. 핸드폰으로 렉 걸리는데 그걸 뭐하러 렉. 네가 속이 터진다고? 그럼 네 거랑 내 거랑 바꿀래? 어, 은하야, 네 거랑 내 거랑 바꿀래?
떠떠형 보고 싶어졌어.
또 요즘
떠떠형 보고 싶어졌어. 한국병 걸렸어. 라야. 떠떠형 보고 싶어. 미찌!
왜?
떠떠형 보고 싶어.
아니,
미찌 어디 갔다. 소리가 작게 들리는데 멀리 갔다. 나도 근데 진짜 생각해봐. 미찌를 얼마나 말하는지. 내가 말이 좀 많, 하지. 어, 엠버.
나이트 M4.
말 안 하냐고? 나 튕겼니?
미치 나이트 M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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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4,
내 목소리 안 들리니 또?
M4. 많이 들리는데?
아니, 유튜브에 목소리 안 들리냐고.
근데 아까 전에 안 들려, 아, 말을 안 해가지고 안 들린다고 하는 걸 수 있어. 아까 전에 말 안 했잖아. 그래가지고 안 들린다고.
했는데?
음,
I got supplies.
미치,
응.
나 오늘
나 오늘
로켓 10,000개 받았어.
많이 받으시라고요. <laughs> 제발. 알았다고요. 아, 진짜.
아, 왜, 쓰게더 내가
그냥 스게더 1등 하세요. <laughs> 저한테 그러지 마시고 제발.
관심이 그렇게 많은 거야.
아,
그리고 내가 좀 말이 많거든. 다른 분들도 다 TMT라고 해. 나 다들, 다른 분들도 왜 이렇게 말이 많니? <laughs> 근데 진짜 누구 차 타고 가다가 내 사촌 중에 피났어, 귀에서.
귀에서 피가 나?
아, 진짜야.
네 말소리 때문에?
어, 그렇대. <laughs> M4다, M4, M4, 미찌 M4 먹을래? M4 먹을래? 내가 먹을 건데? <laughs> 몇 뺏어 먹었어.
아, 저거 왜 저래 이거. 장난 아니?
<laughs> 미찌 M4 먹을래?
됐어 이 돼지야.
아, 미친 돼지면. 돼지가 돼지한테 말을 한다. 아, 미찌 여기 M4.
먹어 먹어 먹어.
앞쪽을 조심해.
뭐, 한 점만 조심해.
이곳에 아이템이 있어.
빨리 와, M4 안 먹어?
스게더 불불님이랑 비슷하다고? 너 저기 스게더 이름이 불불이야?
나?
응.
아닌데?
목소리가 비슷하대.
나 스게더 이름 그건데. 뭐냐. 유정혁일걸, 아마도?
이름? 너 저기 스게더 랭킹 안 찍어봤어? 랭킹 말이야, 랭킹.
나 한 5위 찍어봤는데, 근데 그 뒤로 반응이 없었어.
아, 근데 모바일,
삼촌은
이것도 그거, 응, 말해.
저기 운영자가 1등인데 스게더. <laughs>
미찌 1등 했었다고?
삼촌은 야, 은하한테 물어봐. 삼촌 1등이 저기 거의 1년 동안 했는데 삼촌 거의.
같이 가! 안 돼!
아우, 너랑 나랑 시끄러워.
안 돼! 안 돼!
<laughs> 야, 죽을래? 총질하지 마.
바퀴 터졌다. <laughs> 바퀴 터졌다. 아, 같이 타! 아, 혼자만 먹으려고 가서. 왜 쏘세요?
스게더 방송하는 거 얼마나 힘든데.
믿지?
그 하루 종일 해야 돼.
인정? 인정해. 내가 좀 방송을 잘하긴 해가지고. 나 말이 많으니까 또 방송도 잘 되는 거지.
좋겠어요. 말을 많이 <laughs> 하세요.
원래 방송하는 사람 말 많이
말 많이 하세요. 말 많이 하세요. 근데.